동영상 강의의 원활한 재생을 위한 플레이어별 배속 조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윈도우의 경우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동영상 재생 프로그램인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와 영화 및 티비의 경우 배속 조작 기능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배속 조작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동영상 재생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많이 사용되는 동영상 프로그램인 이 세 개를 기준으로 해당 기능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케이엠 플레이어는 재생제어 안에 있는 빠르게, 느리게, 기본 속도로 이 세 가지로 배속을 조작합니다. 이를 통해 배속의 속도를 영 점 일 배씩 증가 또는 감소할 수 있습니다. 해당 단축키는 빠르게의 경우 Shift 키와 숫자 키의 더하기, 느리게의 경우 Shift 키와 숫자 키의 빼기, 마지막으로 기본 속도로는 Shift 키와 숫자 키의 별표입니다. 곰플레이어의 경우 마우스 우측 클릭에 재생을 통해 재생속도 빠르게, 재생속도 느리게, 기본 재생속도 이 세 가지 옵션을 통해 배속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해당 단축키는 재생속도 빠르게는 C, 재생속도 느리게는 X, 그리고 기본 재생속도는 Z입니다. 팟플레이의 경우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른 후 재생의 재생속도를 통해 재생속도 빠르게, 재생속도 느리게, 기본 이전 속도 이 세 가지 옵션을 통해 배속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는 곰플레이어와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동영상 강의의 원활한 재생을 위한 플레이어별 배속 조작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